Cybernetic 임플란트, 줄여서 씨아이, 인간의 몸에 기계를 이식하는 기술이다. 그 기술이 개발된 이후 사이보그는 더 이상 상상 속의 존재가 아니게 되었다. 이제 뉴로칩 하나쯤은 누구나 갖고 있다. 두뇌에 이식된 작은 칩은 통화, 메시지, 인터넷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심지어는 가상현실에까지 접속할 수 있게 해준다. 따라서 뉴로칩은 그야말로 현대인의 필수품이라 할 수 있다. 하지만 이제 뉴로칩을 이식받은 것만으로는 사이보그라 부르지 않는다. Full body 사이보그가 등장했기 때문이다. 그들은 더 빠르고 더 강하며 인간을 초월한 능력을 지닌다. 문제는 그 힘이 범죄에 사용될 때다. 사이보그 범죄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에 따른 사이보그 혐오도 커져간다. 게다가 인공 피부로 감싼 cyber body는 겉으로 봐선 구별조차 어렵다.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, 정말 인간이 맞을까?